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칭 멘탈 헬스 디자이너 하투빠입니다. 편하게 공감 디자이너라고 불러주세요. 저에 대한 간략한 소개입니다. 오늘 우리의 소풍 일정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INFJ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INFJ에 대해 한번 살펴볼 텐데요. INFJ는 예언자형이고 사람과 관련된 것에 통찰력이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럼 먼저 MBTI에 대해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각자 좋아하는 과일이 있으시겠죠? 마찬가지로 모든 사람에겐 각자 선호하는 심리적 성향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MBTI 검사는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한 심리적 특성을 선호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는 것이죠. 다시 말해 결과에 대한 좋고 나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심리적 성향에 대해 더 편안함을 느끼는지를 살펴보는 것이라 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과일은 맛과 향이 다양하죠. 그리고 어떤 것이 더 맛있는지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개인의 취향에 따른 상대적인 선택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선택에 대해 좋고 나쁨을 따지지 않고 개인의 취향으로서 존중해줍니다. MBTI 역시 마찬가지죠. 내가 편안함을 느끼고 선호하는 심리적 성향이 존재하는 것일 뿐 그것에 좋고 나쁨은 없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성향을 존중해 주어야 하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INFJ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격 유형은 외향적 감정을 지닌 내향적 직관입니다. 강한 직관력의 소유자로 창의력과 통찰력이 뛰어납니다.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이 갖는 의미가 중요하고 대인관계를 형성할 때는 진실한 관계를 맺고자 하죠. 뛰어난 영감을 가지고 있으며 말없이 타인에게 영향력을 미칩니다. 독창적이고 독립심이 강하며 확고한 신념과 뚜렷한 원리 원칙을 생활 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공동의 이익을 가져오는 일에 심혈을 기울이고 인화와 동료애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사람들이 따르는 편이죠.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자신이 믿는 영감을 열정적으로 구현시켜 나가는 위대한 정신적 지도자들이 많습니다. 남에게 강요하기보다 자신의 행동과 권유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사람들이 따르게 만드는 지도력이 있죠. 진로 및 업무 스타일입니다. 사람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고 직관력을 사용할 수 있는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합니다. 예를 들면 고등교육, 목회, 심리학, 심리치료와 상담, 예술과 문학 분야에서 많이 활동합니다. 테크니컬한 분야로는 순수과학, 연구와 개발 분야에서 새로운 아이디어와 시도에 대한 열정이 대단합니다. 반복되는 단순 작업은 이 유형의 사람들이 지닌 직관력과 영감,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통찰력을 질식하게 만들어 비능률적이죠. 이들은 오직 한 곳에 몰두하는 경향 때문에 목적 달성에 필요한 주변적인 조건들을 경시하기 쉽고 따라서 난관에 부딪힐 때가 많습니다. 자기 내면에 갈등이 많고 복잡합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현재를 즐기려는 노력이 필요하죠. 또한 사실적이고 구체적인 것을 보는 습관과 현실 감각을 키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들은 이미 확립된 권위나 수용되는 신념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진실한 관계와 일의 의미를 추구하는 데 그들의 직관적 통찰력을 발휘합니다. 그들이 부딪히는 어려운 문제들은 오히려 그들을 자극하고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시간이 좀 지나면 곧 해결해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심리적 기능을 살펴보면 직관인 N을 주기능으로 사용하고 감정인 F를 부기능으로 사용합니다. 주기능이 직관 기능인 이들은 영감에 의해 많이 지배되며 내면적으로 독립적이고 개인적인 경향을 보입니다. 독립심이 강하지만 다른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 이러한 특성을 잘 드러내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이들이 갖고 있는 영감이 매우 확고하기 때문에 이들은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이들의 직관 기능이 일상적인 일에서 억압되지 않으려면 많은 분야에서 큰 가치를 발휘할 것입니다. 주위 사람들과 조화로운 인간관계를 맺는 것은 매우 중요하죠.
사교적이고 친절한 태도를 지니고 있으며 다른 사람들에게 공감을 잘 표현합니다. 타협하고 협력하고자 하며 대인관계 갈등을 가급적 피하고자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성장과 발전에 관심이 많으며 그것을 도와주고자 노력합니다. 판단 기능인 감정 기능이 개발되지 못하면 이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내면의 비전을 평가할 수 없게 되고 다른 사람들이 해주는 피드백을 경청할 수도 없게 되죠. 이들의 영감을 효과적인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면 자신들의 아이디어에 따라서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현실을 고려하지 않고 모든 것을 규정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거의 아무것도 달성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죠. 그래서 감각 기능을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의 영감 속에 갇혀 현실과 유리된 상황을 맞게 될 우려도 있죠. 주의하고 개발해야 될 부분들은 자신의 비전과 남의 비전을 현실에 비추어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무엇을 완수할 수 있는가에 대해 여유를 갖고 보다 개방적인 자세를 가질 필요가 있죠. 남에게 강요하지 못하고 비판의 정면으로 부딪히지 못하며 지나칠 정도로 자신이 혼자서 감당하려고 합니다. 자기 내면의 갈등이 많고 복잡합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현재를 즐기고자 하는 노력이 필요하죠. 최상의 상태는 이들은 복잡한 의미와 사람들과의 관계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통찰력에 신념을 가지고 있으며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동기를 감정이입하여 이해하고자 합니다. 이들은 감정이입을 통해 사람에 대한 이해를 하며 사람들의 인생을 향상시키기 위한 전체적인 계획을 조화시키죠. 이들은 사람들과의 관계와 가능성을 한눈에 파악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어를 통해 사람들을 격려하고 고무시키며 영감을 주죠. 성격적인 특징은 이들은 자신의 삶 안에서 의미와 가능성을 찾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내적 비전에 맞지 않는 일에는 구체적인 부분까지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주기능인 직관을 복잡한 그림과 이해들로 구성된 내면으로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다음과 같은 것들을 좋아하죠. 통찰력이 있는, 창의적인, 그리고 몽상적인, 개념적인, 상징적인, 그리고 은유적인, 이상적인, 복합적인, 그리고 심원한.
이들은 개인적인 가치를 소중히 하며 결정을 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할 때 감정이입을 합니다. 이들은 사람들이나 자신의 가치를 구현할 수 있는 조직에 충성을 다하죠. 그러나 자신이 흥미가 없어 하는 부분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비전을 공유함으로써 설득력 있게 끌고 나가는 것을 좋아하죠. 그러므로 이들은 다음을 선호합니다. 감수성이 있는, 동정심이 있는, 그리고 감정이입하는, 자신의 가치를 깊이 있게 전달하는. 이들은 자신의 일이나 인간관계에서 의미와 목적을 원합니다. 심지어 물질적인 소유물에서도 그것을 원하죠. 자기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많은 것을 투자하고 있으며 다른 사람들을 의미 있게 대우하고 이런 것들을 성취하기 위해서 관습에 얽매이지 않는 방법을 기꺼이 고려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창의성과 통찰력뿐만 아니라 자신의 깊고 복잡한 창의성과 통찰력의 가치를 두고 있죠. 그리고 이러한 통찰력들이 외부 세계에서 실현되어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들을 이렇게 봅니다. 다른 사람들을 보살피고 동정심을 보여주죠. 그러나 자신 속에 있는 내적인 직관은 오직 자신이 신뢰하는 사람하고만 공유합니다. 자신에게 있어 최고의 가치와 개인적으로 중요한 것을 안으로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적으로 감지한 것과의 의사소통을 시도하려 할 때 종종 이것들을 복잡하고 은유적으로 표현하기도 하죠. 특히 이들은 관계성 안에서 확실성과 책임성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들은 말이 없지만 자신의 가치가 위협을 당할 때에는 자기 자신을 주장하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들은 완강하게 버티고 고집을 세우게 되죠. 다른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이들을 다음과 같이 경험합니다. 비밀에 심지어 신비할 정도로 감정적인, 개인적인. 그리고 오늘 함께 알아봤던 내용들을 간단하게 키워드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성격 유형입니다. 강한 직관력, 창의력, 통찰력, 일의 의미가 중요하고 진실한 대인관계를 원합니다. 뛰어난 영감을 가지고 있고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죠. 진로와 업무 측면에서는 사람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직관력이 있으며 내적 갈등이 많습니다. 영감이 있고 통찰력이 있으며 문제 해결력이 뛰어나죠. 또한 한 곳에 몰두하기도 합니다. 심리 기능을 살펴보면 직관 기능과 감정 기능을 사용하고 독립적, 개인주의적인 모습들을 보이기도 하고 확고한 영감을 가지고 있으며 조화로운 인간관계를 원합니다. 그리고 타협하고 협력하죠.
주의하고 개발해야 될 부분들은 여유가 필요하며 개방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내면에 갈등이 많은 편이고 현재를 즐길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비전과 지금 처해 있는 현실을 비교해야 할 필요도 있죠. 최상의 상태에서는 직관적인 이해력이 뛰어나고 감정이입을 잘하며 통찰력과 신념이 뛰어납니다. 사람에 대한 이해가 높고 언어를 통한 격려를 잘하죠. 영감이 있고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는 것에 뛰어난 능력을 보입니다. 성격 특징을 살펴보면 통찰력 있고 창의적이며 몽상적이고 감수성이 있으며 감정이입을 합니다. 그리고 개념적이죠. 다른 사람들은 이들을 이렇게 바라봅니다. 비밀의 신비한, 감정적인, 개인적인, 은유적인, 말이 없는. 오늘은 MBTI의 6번째 유형 INFJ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들의 여러가지 특징과 각 영역별로 중요한 키워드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MBTI에 관한 흥미롭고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세잎클로버의 행복과 네잎클로버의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며 지금까지 공감 디자이너 하투빠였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